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말이에요. 우리 그 클럽원들, 여기 어떻게 가지? 어쨌든 클럽원들하고 한번 머더 미스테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사장, 회사를 차린 적이 없고 사장 아니라고 하고. 아, 빨리 머리 위에 서! 아, 어쨌든 시작했네요. 와우, 소리. 생존자가 될 확률 33%. 삐에로다. 아니, 이 맵은 전설적인 플레이어는 뭐야? 너 많이 수상하다. 야야, 너 많이 수상하다. 나 다리 왜. 내 우유 어딨어, 우유야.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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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얘 어떻게 한번. 우유가 사장이야. 아니, 우유가 사장. 우유가 뭐다, 임마. 아니야, 뭐해? 아니, 왜 바로 앞에서 총을 쏘는데? <laughs> 왜 바로 앞에서? 아니, 왜 바로 앞에서? 슈퍼점프 뭐야, 방금. 슈퍼점프. 오호호호호, 오호, 오, 오, 인트로. 인트로. 언제나 재밌는 인트로. 오, 뭐야? 뭐지? 야, 야, 디퍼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뭐야? 오, 제발. 샤판 이어서 나는, 아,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아니, 브롤스타즈는 그, 운이 거의 레전드급 같아. 오, 얘는 왜 매번, 아니, 우유. 엄청나.
네, 또, 여기에 서서 관람 한번 해보자. <laughs> 저, 아니, 어디 이렇게 대충 죽는 거야 도대체? 오! 호호호, 오호호, 호호, 오. 응! 응! 뭐하냐? 아니, 디폰 에임. 아니, 방금 쐈으면 끝났잖아. 왜 안 돼? 디폰 레전드 에임. <laughs> 아니, 야, 그냥 죽어. <laughs> 사다리가 왜 타져? <laughs> 아니, 이거 말도 안 된다. 아, 이 차. 오, 저거. 내가 기억하기엔 여기 그게 있었던 것 같은데. 어? 네, 그러면 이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자, 사장아, 딱 대라. 너에게 복수를 할 거다. 사장 어딨어? 나랑 맞짱 들어. 빨리 와! 멀어, 멀어. 멀어, 멀어, 멀어! 뭐? <laughs> 연기 지렸다, 레알. 아니, 잠깐만. 아니, 유튜브인데 왜 이렇게 말이 없어? 왜 말을 해야 되는데. 아니, 우유님 잠깐만요. 아니, 나 떨어지기 싫어. 이거 와, 사장아, 사장아, 제발, 이리 와. 오케이, 나이스! <laughs> 당연히 찐이겠지. 방금 내가, 어? 우유를 죽였는데, 그게 없잖아, 어? 아.
디폰 어디야? 디폰 너 어디서? 디폰, 일로 와봐. 일로 와. 어디야? 얘 어디? 뒤에가 뒤통수 칠까봐 좀 많이 무서운데. 어차피 내가 얘 죽였잖아. 그럼 얘도 나 알거 아니? 알거. 디폰 이제 어디 있냐, 근데? 씨! 디폰 뭐하냐? 왜 안 죽어? 그렇지! GG. GG. 응응. <laughs> 야, 아니, 디폰 에임 진짜. <laughs> 아니, 어떡해. 사람이. <laughs> 잠깐만. 아, 요거 저택을 해야 되나? 아유, 아, 아깝네. 아, 그냥 시간을 안 주네. 아니, 에임 진짜. 아, 디폰아. 왜 그래. 평소에 잘하잖아, 너. 어? 사장님 좀 많이 무서운데. 사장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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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죽어, 제발. 아, 잠깐만, 나 왜 이래, 왜 이래. 잘 가. 뭐야! <laughs> 아니, 디폰이었어? <laughs> 아, 왜 이렇게 재밌냐. 띄워해버려. <laughs> 물어내. 아이, 난 우유님이 자꾸 사실 그 머더 걸리길래 우유님인 줄 알았지. 아, 몰랐잖아. <laughs> 재밌다. 너 나빠. 아, 그래? 이번엔 착하게 해줄게. 착한 플레이 하는 거 해줄게. 세상을 구하는.
오야, 잠깐만요. 야, 벌써 안 돼. <laughs> 야. 우유 뭐하냐? 우유 어디가? 야, 왜 여기 있어? 우유? 우유야? 우유야? 잘 가. 어. 야야야야. 빰빰, 빠라밤, 빠라바라바라밤, 빠라밤, 빠라밤. <gasps> 잠깐. 야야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요? 어디 갔노? 이거 빠졌나? 죽어! 자! <laughs> 야, 디폰. 예리하네. <laughs> 아니, 나 몇 승이야, 지금 도대체. <laughs> 킬러. 세상, 사회와 세상은 자네 마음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다네. 친구여. 거기서 명심하게나. 아, 워크플레이스지. 워크플레이스가 복도가 많잖아. 훨씬 싸우기 좋지. 하지만 내가 무징이 걸린다면? 와우, 홀리. 뭉쳐다니다가. <laughs> 야, 디폰이 그래도 살인자가 거의 잘 안 걸리네. 디폰 살인자 한 번 걸렸어. 뭐? 살인. 어, 야! 야, 디폰. 디폰이다. 디폰. 디폰. 디폰이다! 자, 막판. 아니! 뭐해! <laughs> 아니. 야, 빨리 서, 임마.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이거 머더 미스터리를 제 이거 클럽 원들과 한번 함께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안녕! 빠빠라바라빠빠 빠빠빠빠빠라바라바라 빠빠빠빠빠라바라. 응?
셀프 레전드. 오, 쉣, 쉣, 쉣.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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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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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찐끝. 아.